들어가 버렸네.
마리엘 나와봐.
나오기 좀 해봐.
굳이 지금 편안하게 있는데 왜 굳이 끄집어내는 거야?
아, 실패한 걸로. <laughs>
그러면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빠다.
<laughs> 우리 다 나가래.
나가 빨리. 나는 괜찮을 것 같아.
다음에 뵙겠습니다.
간식 줘도 안 오나요?
네.
아, 진짜요?
아직은 그렇게 제 손을 막 100% 타진 않아요.
산책은 잘해요.
산책은 생각보다 잘해요. 요즘은 보니까 좀 관종 같아요. 사람이 지나가면 <laughs> 그 사람을 많이 쳐다보는데 만약에 그 사람이 자기를 안 쳐다보면 쫓아가요.
아, 똑같네.
<laughs> 그리고 아침에도 강아지 말티즈 스토킹 했거든요.
완전 똑같네. 아, 똑같네. 완전 똑같네.
강아지, 강아지.
아니, 사람한테도 그러고 강아지도 자기를 안 보면 쫓아가요.
예. 아.
연예인병 걸렸네.
<laughs> 그런가? 마리아, 이리 와봐. 보자, 나왔다. 안녕.
생각보다 잘하네.
마리 이리 와봐.
아, 밖에 나오니까 멋있네.
근데 사람들이 까마니까 무섭다고 많이 그래가지고 마음이 아파요.
저도 그래서 남들이 저 보면 되게 무섭고 냉정하게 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
그렇지. 좀 얘한테 여기 귀에다 대고, 귀에다 대고, 귀에다 대고.
<laughs>
입양을 해보면 이제 케이지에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걸 어느 구석진 곳에 들어가는 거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처음에는 얘 환경에 적응시키기 위해서 얘가 쉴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 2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잖아요.
네.
얘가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공간을 다 없애버려야 돼요. 우리가 딱 들어왔다고 이 마리가 이 안에 있었잖아요.
네.
이 아이는 이 안에 있을 때 편안함을 느끼고 주변에 대해 우리에 대해서 그냥 두려운 존재로만 생각하지, 실질적으로 마리가 그런 어떤 무서운 환경이 있으면 보호자님 옆으로 도망가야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안 오더라고요, 아직은.
네. 그러니까 그게 안 가는 이유가 뭐냐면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길 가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 그랬구나.
그럼 나중에는 이제 완전하게 교감이 일어나고 낯선 사람들에 대해서 두려움이 좀 적을 때, 사람도 그렇지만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한 거잖아.
응. 그렇지. 그때 하고는 그렇더라.
그때는 해도 되는 거지.
그렇지.
아.
지금 마리가 여기서 들어가서 내가 숨어 있는 거랑 그때 자기만의 공간으로 편안하게 방해받지 않고 쉬겠다라는 심리적인 상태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거든요.
확실하게 친해졌다라고 하면 공간을 이용해줘도 된다.
네.
탯줄 훈련이라고 해서 들어보셨죠?
아니요, 그건 처음 들어봤어요.
탯줄 훈련이라고 집에서 목줄을 매고요. 탯줄처럼 연결돼 있는 것처럼 내가 어디든지 가면 이제 다 따라다니는 거야, 무조건. 목줄 하시고 그냥 쭉 다녀보세요.
네.
그냥 계속 엄마가 뭐 설거지를 하시든 청소를 하시든 이렇게 그냥 또 앉으시고 보호자님 청소할 때 이런 식으로 항상 있으면서 제일 중요한 건 지금처럼 보호자님이 어딘가 앉아 있잖아요. 얘가 그 옆에서 이렇게 누워 있을 때 그때 이 사람하고 가까워지는 거예요.
아.
거기 오메가 그 도넛 먹을 것도 있네요. 그거 먹는 거예요?
네.
좀 주세요.
아, 드릴까요?
거기 앉아보세요. 그러니까 위치도 앉는 데를요 항상 바꿔가는 거예요. 좀 있으면 얘가 이렇게 쓱 엎드리잖아요. 그때 내가 쓰다듬어줘. 이런 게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옆에 있을 때 얘가 눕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걸 기다려준다라는 거예요. 이 모습을. 기다림의 훈련은 이게 기다림의 훈련이라는 거예요. 그냥 구석진 곳에 있는 애 나한테 올 때까지 기다려줘야지 이게 아닌 거예요.
너무 잘해. 너무 몰랐다.
아유,
이야,
세상에.
디테일이 그냥, 응?
마리아, 너 너무
완전 닮았죠?
네.
우리 어미님이시기도 하고 이제 소중한 결정을 하셨으니까 저희가 선물로.
마리아, 우리 마리아 너무 닮았다. 세상에, 어떡해. 뭐야?
우리 어미님 마리를 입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자, 박수. 자, CG로 갈 거니까 이게 총 있다고 생각하고 뻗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보세요.
보세요.
코로 보세요. 그러면 입을 내리기 좀 그러면. <laughs> 아, 굉장히 조심스럽게 먹네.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유기견을 입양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하니까 오히려 너무 좋고 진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별댕댕에 남아있는 친구들도 좋은 보호자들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와.
지금 인사하는 거잖아. 냄새 맡는 거잖아. 엉덩이, 강아지 엉덩이 꼭 인사하는 거야.
와.
아니, 그냥 글씨만 제가 썼거든요.
대박, 대박.
한 거라서.
와. 와.
언제나 응원합니다.
와.
재끼찬.
이거 저희 로고잖아요. 딱 색깔.
맞아.
네, 그걸로 아니, 우리가 너무
와. 정말 뜻밖의 선물이어서. 와.
진짜.
만나뵈가지고 이렇게 마리 덕분에 두 분도 만나고.
아, 야. 감동이야.
심쿵하셨어, 지금.
네, 감동이야. 아, 요거는 많이 감동한 제가 가져갈게요.
너 맨날 네가 가져갔잖아. 야, 그림자 생겨. 저쪽으로 가봐 좀. 아, 그림자 생긴다고?